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어, 대우 김치냉장고, 대우 김치냉장고, 어, 클라세 김치냉장고입니다. 에프알 큐 삼십팔 알지에이에스씨라는 모델인데, 에, 인버터 고장으로 인해서 클라세 스탠드 김치냉장고가 온도는 표시는 되는데 냉동냉장이 안 되는 그런 고장으로 인해서 작동을 전혀 안 하는 그런 상황에 에, 처해 있습니다. 자재가 안 나와 가지고 익산우리가전센터로 보내주셨고요. 이게 인버터 보드입니다. 이렇게 에, 한번 뜯어진 상태에서 어, 제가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를 제가 지금 다 수리를 했고, 이거를 갖다가 어, 실제 어, 작동을 시켜서 작동되는가 확인을 한번 해서 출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리 예, 직접 연결해서 작동이 돼야만이 예, 작동이 되기 때문에 한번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 상태로 갖고 가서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버터, 지금 대우 인버터 보드 수리를 마치고 지금 현재 여기에 보시면은 영영 인버터 보드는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여기에 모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콤프레셔, 콤프레셔 이게 수박통 같이 생긴 것이 콤프레셔입니다. 요게 돌아가야 냉장이나 냉동이나 되는 겁니다. 자, 전원을 한번 꼽아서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영영이죠. 전원을 넣으면 여기에서 어, 암페어 표시가 됩니다. 자, 전원 넣었어요. 자, 한번 보시게요. 조금 있으면 어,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 소리가 나면서 여기에 암페어 숫자가 표시가 되죠. 잉 소리가 납니다. 작동된다는 얘기죠. 자, 여기에 뭐 불이 반짝반짝 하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익산우리가전센터에서 어, 수리가 잘 됐습니다. 일단 조립을 해서 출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게 잘 돌아가죠? 예, 잘 돌아갑니다. 자, 이제 이 조립을 한번 잘 해서 어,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립을 다 했습니다. 참, 이렇게 해서 어, 다 조립을 다 했고요. 이제 이대로 잘 꽂으셔 가지고 작동을 해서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 모델은 이렇게 예, 백사십 엘짜리 수리가 잘 됐습니다.